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느덧 기나긴 겨울이 지나가고 봄을 맞이했습니다. 우리 성남 시민이 지금 봄을 맞이하듯이 활짝 핀 꽃을 보듯이 우리 시민들의 얼굴이 꽃이 피고 또 우리 시 발전이 우리 봄과 같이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들 더욱 건강하시고 새로운 봄에 새로운 행복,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우선 31개 경기도 시군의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. 두 달에 한 번씩 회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 개최해서 특히 그 지역 현안을 같이 공동 대응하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지방 분권을 같이 실현해 나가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경기도에서 의결을 해서 다시 전국에 의결을 해서 전국 협의체에서 각 중앙부처에 건의하는 어떤 그러한 일을 하고 있고요. 또 기초 의원은 말 그대로 풀뿌리라고 하는데 지역민들과 아주 밀착돼서 하나의 어떤 좋은 마을 만들기, 고향 만들기 이러한 일들의 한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또 지방 분권에 있어서도 중앙부처와 광역 단위의 지방 분권이 대부분이 추진되고 있어서 이때 그야말로 기초의원들이 나서서 더 지방 분권을 기초 단위로 끌어내리는 어떤 그러한 역할을 좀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네. 그러면은 지금 방금 말씀하신 이 지방분권, 자치분권 이것들이 현 경기도 그 의회 의장 협의회의 현안이기도 한 거죠.
그렇습니다.
예. 혹시 뭐 또 다른 뭐 현안이 있으실까요?
지금 현안이라고는 이제 경기도를 같이 협의체에서 대응하고 있는데요. 경기도는 지역별 편차가 심합니다. 인구, 그 다음에 교육, 여러 환경, 각종 규제가 심한 곳이고요. 경기 북쪽, 남쪽, 그래서 편차가 심한 이러한 부분들을 같이 공동 대응해 나가는 거죠. 오늘 예를 들면 또 하나의 서울 외곽순환도로라고 돼 있는 고속도로죠. 이런 고속도로가 경기와 인천에 있는 도로인데 굳이 도로 명칭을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라는 명칭을 써서 또 이러한 부분들도 오늘 저희들이 의결을 해서 오늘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서울을 빼고 외곽 순환도로 이렇게 명칭을 바꾸는 것을 또 건의를 한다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어떤 경기도만의 가질 수 있는 어떤 자족 기능, 그 다음에 경기도가 넓잖아요. 지역이 넓고 31개 시군이 가지고 있는 편차, 31개 시군이 각종 정부로부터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규제, 이런 것들을 공동 대응하는 그런 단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성남시에 이제 현안이 많이 있죠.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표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면 우선 그 인구 문제입니다. 인구 문제인데 외형적으로는 분당구, 그 다음에 또 판교 지역, 그 다음에 일해지구를 입주를 해서 인구가 더 많아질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만은 어떤 그 기존 본시가지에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우리 시민들이 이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자연적인 인구 감소, 그 다음에 또 그 인구 감소로 인해서 인구가 현재 100만에 가장 일찍 근접했다가 다시 96만으로 인구가 100만을 못 넘기고 줄어들게 된 거죠. 거기에 이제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특례시 기준으로 인구 100만으로 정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아마 성남이 이 테크노밸리, 판교 테크노밸리 기업 매출이 인천광역시, 부산광역시와 맞먹는 연매출 약 80조에 육박하는 매출을 올리고 있죠.
맞습니다. 네.
그 다음에 IT 산업들이 대부분이 판교로 줄지어 이동하는 어떤 그런 추세이기도 합니다.
네네. 네.
그래서 각종 그 민원, 또 역동적인 도시거든요. 민원도 아마 전국에 아마 서울시 다음일 겁니다.
아,
그런 민원 숫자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인구 문제, 그 다음에 어떤 우리 기업 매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특례시에 들어가야 되는데, 그 인구 문제로 인해서 행안부의 탁상 행정이죠. 또 인구로 자른다라는 게 얼마나 그 숫자로 행정을 해서 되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걸림돌이 있습니다만, 첫째는 우리 인구가 감소하는 그런 문제죠. 그 다음에 또 다른 인구와 관련된 건데요. 우리 청년들이 정착하기가 어려운 도시가 돼버렸죠. 청년들이 정착하기 어려운 도시는 집값의 상승, 집값 상승, 그 다음에 많은 근로자들이 이 판교 테크노밸리에 근무하는 근로자들이 상당한 연봉의 소유자들입니다. 그다음에 괜찮은 그 연봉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이 정착할 수 없는 것은 집값이 워낙 비싸고 또한 전세값도 비싸는 거죠. 그래서 그분들이 정착을 못하고 있고 인근 화성, 뭐 용인 이런 등지에서 출퇴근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성남에 근로하는 근로자들이 다시 성남에 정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또 현안, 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의회는 이제 집행부 성안을 끊임없이 집행부에 요구를 하고 있고, 아마 집행부에서는 지금 이제 근로자 뭐 임대 아파트라든지 그다음에 재개발 재건축을 해서 성남을 떠나야 되는데 그분들이 다시 정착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그 대안, 그러니까 녹지를 과감하게 풀어서 임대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 어떤 그러한 정책들을 뭐 집행부에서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.